이재명 대표에게 안 할 수가 없어요. 정의와 형평의 관점에서 윤 대통령 구속해야 한다는 논리는 똑같이 다른 분에게도 적용돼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말씀을 하시면 제가 인정하겠어요.
그 국민들이 바라보는 정의와 형평, 공정과 상식에 대해서 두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현격한 차이를 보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내란의 혐의와 이재명 대표가 받는 혐의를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와 관련해서 법원에서 형사소송법을 제대로 적용하지 않은 위법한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습니다. 그 즉시 항고도 하지 않았고요. 그런 윤석열만을 위한 계산법, 윤석열만을 위한 맞춤형 구속 취소와 즉시 항고 포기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 제가 항소심 재판 관련해서 뭐 육삼삼을 계속 주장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과연 항소심 재판이 삼 개월 만에 모두 끝났는지를 지난 삼 년치를 제가 확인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평균적으로 한 오 개월 이상은 끌었더라고요. 현저히 불균형하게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리한 법 적용을 하고 야당 대표에 대해서는 이 년, 삼 년 무자비한 수사를 계속하는 이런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은 이것이 과연 공정과 상식이 맞는가.